안녕하세요. 정윤석입니다. 오늘은 인터콥 최근 제기된 부동산 및 재정 의혹 반박 나서라는 제목으로 어, 일부 언론에 인터콥 측의 반론이 나왔습니다. 제가 아무리 반론을 요청해도 저한테는 이런 방구 한마디 반론 한번 없었는데 다른 언론사에는 이것을 보내신 거 보니까 저에 대한 감정이, 기독교 포털 뉴스에 대한 감정이 별로 안 좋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는 오늘 이 반론을 그대로 저희 유튜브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반박을 하거나 분석을 하지 않는 이유는 못해서가 아니라 그들의 반론을 충실히 실어주고 차후에 다시 한번 되짚어보기 위해서입니다. 오늘은 반론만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잘 모를 수 있는 내용이 있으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국내 최대, 아, 이 저기 보도는, 반론 보도는 칠월 십일, 그러니까 오 일 전에 나온 기사 내용입니다. 저 지금 오늘 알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선교단체인 인터콥 선교회가 최근 본부장 최바울 선교사를 중심으로 제기된 부동산 및 재정 의혹에 대해 반박했다. 먼저 신공덕동 상가 건물인데요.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옥탑이 있습니다. 인터콥과 최바울 선교사 측은 건물 매입 후 이 년 동안 지하와 일 층이 공실로 있어 임대와 지분 매매 등 논의된 가운데 과거 사업자 등록 중에 임대업을 등재했다 취소해 다시 임대업을 등재하기 어렵고 지분 등기로 매매 시 제삼자는 매입을 하지 않으려 할 것이니 가족과 같은 공동체 관계인에 매매해 다시 임대를 시도하면 된다는 결론에 이르렀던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임, 어, 과거 사업자 등록 중에 임대업을 등재했다 취소했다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이 등기를 보면 원래 이 상가 건물은 국제 전문인 협력단, 전문인 국제협력단, 어쨌든 인터콥 소유입니다. 근데 인터콥 소유, 인터콥이, 인터콥 측이 사업자 등, 등록 중에 임대업을 등재했다가 취소해서 다시 임대업을 등재하기 어렵다, 어려웠다, 이런 얘기로 들려요. 그리고 지분 등기는 뭐냐면 이제 지하 일 층, 그리고 일, 이, 삼 이렇게 있잖아요. 이것을 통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고 지분을 나눠요. 나눠서 각각 매매를 한다는 의미의 지분 등기.
그러니까 이렇게 나눠서 매매를 하고 등기를 하게 되면 제삼자가 매매를 하지 않으려 할 것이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가족과 같은 공동체 관계인에게 매매해 다시 임대를 시도하면 된다는 결론에 이르렀던 것이다 라는 설명으로 보입니다. 인터콥 측은 최 본부장이 직접 나섰지만 임대와 매매 등이 잘 되지 않아서 책임지는 마음으로 무두, 무주택자인 딸을 설득해 친척 등에게 자금을 빌려 매입을 권유했다 라고 설명합니다. 또 이, 삼 층은 각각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당시 각각 최소 오억 이상이었기에 전체 건물 가격이 십이억 오천만 원으로 상정된 것이라며 반면 좁은 뒷골목에 위치한 일 층 사무실과 지하 창고는 임대도 힘든 사무실용이라 이억 오천만 원으로 추정해 매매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들은 이억 오천만 원이라는 매매 금액은 당시 부동산 업자에게 조언을 구했다. 이번 사태 후 감정평가사에게 문의해도 오천만 원 내외의, 내외의 차이만 발생했다. 여기에 제삼자는 매입할 수 없는 조건이라며 결과적으로 지난 사월 십칠일 원상복구시켰고 최 선교사 딸이 일 년의 부동산 매매를 통해 이익을 얻은 것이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이들은 임사, 임시이사회 회의록상 지분이 사십팔 퍼센트로 표시된 이유는 통건물이기에 매매를 하려면 각 층 및 창고 평수대로 해야 한다는 법무사의 의견에 따른 것이라며 법무사 지시대로 했지만 전체의 사십팔 퍼센트로 오해될 수 있기에 딸 최땡땡에게 별도로 삼 층 중 일 층과 지하만 지분을 갖는다는 내용의 각서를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인터콥 가족 경영과 세습 주장에 대해 반론을 했습니다. 저한테는 안 하더니 여기는 아주 충실히 한 것 같아요. 최바울 선교사 아내 김 선교사의 사역과 관련해 인터콥 측은 김 선교사 혼자 여성사역부 코디가 아니고 여성 선교사 세 명이 같이 멘토를 하고 있다. 책임자는 강요한 선교사이고 여성 선교사 세 명에게 몇 년 전 위임된 것이라며 딸은 육, 칠 명의 본부 코디 중 한 명으로 청소년 교육과 대학 사역부 코디를 맡고 있고 월급도 없이 자원봉사를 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들은 인터콥은 모든 가족이 사역하면 비티제이 패밀리로 장려하고 우대하는 전통이 있다. 일곱 명의 본부 코디 중 한 명의 아내도 본부 타사역 코디를 맡고 있는 등 부부가 함께 일하는 경우가 많다고 말했습니다. 이게 이제 전통이라는 얘기 같네요. 인터콥 측은 최바울 선교사는 단체 설립자로서 지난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월급을 받은 적도 없고 주택이나 차량 등 재정적 혜택을 받은 적도 없다며 가족들도 마찬가지다. 아내는 선교지에서 입국한 후 줄곧 부산외대 교수로 이십 년 이상 근무해 왔다고 반박했습니다. 최 선교사가 거주하고 있는 상주 열방센터 인근 미션하우스에 대해선 단체 소유 땅의 사십 퍼센트가량을 최 선교사가 텃밭 등으로 사용하고 있고 단체가 적절하다고 한 금액에 제 돈으로 매입한 것이라며 문제없는 매매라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 미션하우스도, 이 미션하우스는 최바울 선교사가 주거지로, 그러니까 여기 기거하고 계세요. 땅을 매-, 구입해, 자꾸 이제 어쨌든 땅을 구입해 자비량으로 집을 지어 선교사역을 감당해 왔다며 선교단체 대표로 검소하고 단순한 삶을 살고 있고 선교동원, 선교사 훈련 및 미전도 종족 선교에 헌신해 왔다. 인터콥 재산을 사유하거나 횡령한 사실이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열방센터 주변 농지 구매에 대해선 농지는 종교단체 소유가 불가해 본부장 명의로 구입하고 단체가 사용 중이라 문제의 소지가 없다며 구입한 농지는 선교사 훈련을 위한 농업용지로 실제로 농업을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선교회는 십 년 전부터 해외 선교지를 위한 부동산 구입 시 본부 리더십 이름으로 구입하기로 결정했다. 해외 선교지는 부동산 구입 시 본부 리더십 이름으로 구입하기로 결정했다. 현지 법인 이름으로 구입할 경우 법인이 취소될 때 현지 정부로 귀속되고 매년 세무감사에서 자금 출처 추적과 세무감사 등으로 어려움을 겪어 현지 변호사 자문 후 개인 재산으로 하는 것이 더욱 간편하고 재산 보호에 유리하다는 결론을 내린 것이라고 밝혔다. 어, 해외 선교지를 위한 부동산 구입 시 본부 리더십, 본부 리더십이면 최한우 본부장 얘기하는 거겠죠? 아니면 뭐 다른 사람인지는 정확히 아직 모르겠어요. 이 얘기가 나온 건 지금 해외 선교지에 부동산을 다수 매입했다라는 어, 의혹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반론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지금까지 언론에 나온 일, 모 언론에 나온 최, 최한우 본부장의 그 반론이었습니다. 다음에 기회될 때 이 반론에서 문제되는 것들이 무엇인지 한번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반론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